여기는 광장시장 내에서 어, 전통 동양 자수를 한 오십여 년 동안 하고 있는 이 전통 자수 명인집을 찾았습니다. 여러분, 이 하나하나 작품을 좀 관람해 보시겠습니다.
잘 오셨어. 그렇게 말씀하시면 돼.
자, 다양한 그림이 있습니다. 아, 여기는요, 어, 오십 년 전통 자수 명인이 운영하는 가게입니다. 여기 보면은 이제, 에, 다양한 그 이 자수 실로, 어, 이 작품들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, 에, 영구히 보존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혹시 우리 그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또 혹시, 에, 이 작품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구현하고자 하는, 어, 이미지를 주시면은 여기 또 장인께서 손수, 어, 손으로 이 자수를, 에, 작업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드리는 곳이기도 합니다. 자, 다양한, 에, 우리 작품을 좀 감상하시겠습니다. 아, 여기 보니까, 어, 상당히 다양한 그 복주머니, 뭐, 혼수에 관련된 거, 뭐 참, 야, 정말 아름답네요. 이게 다 우리 그 장인 한 분 한 분이, 명인 한 분 한 분이 손으로 이걸 다 작업을 하기 때문에 보통 작품 하나하나에 보통 삼 개월, 육 개월, 뭐 심지어 복잡한 거는 일 년까지도 간답니다. 예, 그만큼, 어, 이 모든 정성을 다 쏟아, 쏟아서 만든 거기 때문에 우리가 가정에서 가보로 물려줄 수도 있는 이런 작품이기도 합니다. 아, 참 아름답습니다. 보니까 주로 이제 혼수에 관련된 작품들이네요. 실은, 어, 전시장이 좀, 어, 협소해서 이렇게 이제 상점 내에 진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우리 명인께서 우리 단독, 어, 그 이 갤러리를 만들어서 이런 좋은 그 작품들을 전시하고 또 교육도 시키고 또 그리고 판매도 하고 이렇게 할 계획이랍니다. 아, 이 참 작품 아름답네요.
어, 이 가게 진열상 우리 예, 저 고객 여러분들에게 구체적으로 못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만은 실제 실물을 보면은 정말 탐이 나고 우리 가정에서 어, 이렇게 하나씩 예, 작품으로 이렇게 전, 예, 걸어 놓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, 보니까.